그 다음에 아로 갑시다. 아. 자, 가볍게 그리고 호흡 마셔서 셋, 넷. 자, 어깨, 어깨 다들 힘 풀고 입 크게 셋, 넷. 되셨나요?
네.
아하.
가요.
고고싱.
모두가 갈 필요는 없지 않을까?
응.
녹음 녹음 나가버리고.
뭔가 호흡이 바뀌잖아. 아, 혹시 화성이 있을까요?
네.
화성 있어요?
네.
남자분들은 성부가 어떻게 될까요?
제가 지금 거의 테너.